근데 세 분은 뭔가 잡아드릴 게 없네요.
저는요?
스스로 그 실력을 되게 가둬두고 하고 계십니다.
지올 때.
지울 때요?
네. 그냥 오시죠?
기권해야죠.
계양의 입사. 어우, 너무 멋있다. 안녕하세요. 퇴근하면 뽀송뽀송해지는 드론 라이더입니다. <laughs> 모든 직장인들의 퇴근하면 뽀송뽀송해지나? 음, 모르겠네요. 저는 기분이 뽀송뽀송해집니다. 오늘은 되게 반가운 손님이 오시기로 했어요. 박현호 프로님이 저희 모임에 이제 오늘 같이 야라를 하시기로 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저희 동호회에 오늘 참석하시는 분들 어, 조언도 많이 해주시고 자세도 좀 봐주시고 마지막으로 수박을 먹으면
잘 먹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오늘 또 수박 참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 중에 한, 한 명이 또 저기도 하고, 그렇게 수박을 마지막에 이제 더운 여름에 야라하고 수박을 먹으면서 프로와 동호인들끼리 이제 대화를 조금 나눠볼까 합니다. 아, 오늘 또 즐거운 라이딩이 될 것 같아요. 오랜만에 아라뱃길 아라뱅뱅 예, 라이딩을 하러 왔습니다. 오늘 좀 저지도 입었습니다. 음, 안에 이너도 있습니다. 오늘 프로와 동호인의 라이딩, 음, 그리고 프로와 동호인들의 수다 같이 한번 가시죠. 오늘도 가시다. 아, 초보 때 와서 너무 이뻤는데 왠지 이거상 또 늙어가는 기분이네. 음. 자, 저희 오늘 여기 박현호 프로님 오셨어요.
지역이에요.
아, 박주, 예, 박프로님. 박프로님 오셨어요. 개명하셨거든.
개명했습니다.
예. 안 본 사이에, 안 본 사이에 박프로님이 한 십 년 더 나이 들으시네, 수영. 제 생각에는 같이 이제 한 바퀴 타고요. 이렇게 같이 타면서 박프로님께서 옆에서 이제 지나시는 분들 조언 한마디씩 해주시고, 한 바퀴 돌고 천천히, 그 다음 바퀴는 박프로님이 끄시고 붙으실 분 붙으시면 됩니다.
저는 안 가겠습니다. <laughs> 우리 가실 분.
아무도 빨리 안 가고 싶어 하시는 것 같으니까 저희가 일, 이 조 나눌게요. 사람이 많으시니까 일, 이 조 나누고, 그럼 박프님은 프리하게 놔두면 <laughs> 박프님께서 돌면서 슬슬 왔다 갔다 하면서 봐주신다는 얘기죠. 그럼 저는 박프로님과 붙어서 촬영하러 같이 붙어 다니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박프로님이 라이딩을 하면서 사람들 라이딩을 봐주는 아라뱅 라이딩이 시작됩니다. 야, 선두!
여기 뭐 일 다시 일 조야? 세 명밖에 없어. 천천히 가. 배울려고 라이딩 하는 거니까.
아, 힘들어.
아까 전에 여성분 한 분 계셨었는데.
저 뒤에. <laughs>
어, 엄청 잘 타. 네, 다운 튜브에서. 네, 그렇죠. 네.
네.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드론, 드론라이더 영상이 있어.
진짜 진짜 잘 타실 것 같아요. 적어도 우리가 오르막길을 올라갈 때 사용할 수 있는 그립이 있거든요. 기본적으로 주행 자세를 낮추면서 당기는 힘을 잘 사용할 수 있는 그립인데요. 이 두 손가락은 요 안으로 들어가고 이 두 손가락은 요 레버의 위쪽에 걸친다라고 생각해 주시고 엄지손가락은 그냥 여기로 걸, 위에다가 이렇게 딱 걸쳐주세요. 이렇게 잡으면 자연스럽게 팔이 구부러질 겁니다. 몸이 상체가 낮아지면 cadence가 잘 나오게 되거든요. 이때 엄지발가락에 힘을 주면서 페달링의 타이밍을 down tube 살짝 아래에서 가져간다라고 생각하고 엄지발가락에 힘을 주고 그렇게 한번 힘을 써보세요. 그럼 상체의 리듬감이 생길 거예요. 기아를 좀 더 무겁게 하면 더 잘 생기기는 해요.
고맙습니다.
아, 즐거웠습니다.
야, 여기 동호인들이 프로님한테 궁금한 거 있으신 분, 뭐 그런 거 있잖아. 경기할 때 심하려면 어떻게 해요?
어우, 어우, 어우.
박프로님 경기할 때 심하려면 어떡합니까?
싸고 갑니다.
멈춰서 싸요?
네.
어, 자, 다른 <laughs> 자, 다른 거 궁금한 거 없어요?
마음 맞는 사람들끼리 멈춰서
뭐, 어, 지 올 때.
지울 때요?
네. 그냥 멈춰요?
기권해야죠.
<laughs> 지, 지 올 때. 아니, 급하게 하는 거.
아, 아 지가 안, 안 올라왔고 올라오려고 막 할 때 그때 막 음, 그때 기권해야 돼.
기권해야죠.
아니, 뭐, 핀으로 다리를 찌른다는 그런 얘기도 있던데?
<laughs>
아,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아, 안 해요?
왜 해요? 그, 아니, 왜 해요? 저도 그런 거를 해보려고 생각은 했는데 도저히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한번 찔러보고 아니다 싶어서 그냥 기권하고 느낌이
아, 그러면 경기 전에 지를 안 나기 위해서 대비하는 그런 거 있을 거 아니에요?
훈련량이죠.
아, 훈련량.
어차피 쥐는 훈련량이 적어서 나는 거니까 강도 높은 훈련을 해야죠.
어.
그만큼 못 견디는 거잖아요, 내 몸이. 예, 근데 지금 욕심만 많아서 무리해서 쥐가 나는 거니까 내 수준을 정확히 알고 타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요?
어, 뻗치지 않고 이럴 때가 많아가지고.
언제가 제일 힘드세요, 자전거 탈 때?
아, 언제가 자전거 탈 때 언제가 제일 힘드십니까?
힘든 거는 모르겠고요. 와이프랑 애 생각하면 행복하죠, 항상.
아, 이거 답변 준비하신 것 같은데. <laughs> 답변 준비하신 것 같은데. <laughs> 오, 수박이 왔습니다. 야, 우리 여기, 우리 여기 준비한 부, 그 부매한테 박수 한번 칠게요. 아,
차마 이쁘다 말은 못하겠다. 어.
귀엽다!
귀엽다.
<laughs> 누나가 나와줘야 재밌어. 누나가 감초야.
나 이렇게 할 거야.
어, 어, 그러니까.
밑에 드롭을 잡으면 편한데 아까 가르쳐 주신 대로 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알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동그랗게 말리죠, 그냥.
아, 그래요? 어, 그게 안 해본 자세라서.
그렇죠.
네, 되게.
잘 먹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시, 맛있게 먹겠습니다.
많이 드십시오, 박프로님.
네네네네. 오, 다네요.
아, 아유, 감사합니다. 아, 누나밖에 없다, 야, 진짜. 누나가 얼굴도 이쁘고, 마음도 이쁘고, 가리키는 힘들죠? <laughs> 화요일마다 정기 라이딩을 하신다고요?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두 분이 만담하시는 겁니까?
네, 네. 누나가 찍어줘. <laughs> 어, 안 흔들리게 잘 찍어야 돼. 공짜로요?
공짜로죠.
와.
정기 라이딩은 오, 나오세요. 이제 매주 화요일마다 할 거예요.
아, 장소는 그때 그때.
네. 장소는 드론 라이더님이 정해주는 곳으로 가려고요.
와. 누나, 예, 매주 화요일마다 어, 어, 매주 화요일마다 무료로 강습 라이딩을 하실 거래요, 야간으로.
어, 그러려고 계획하고 있어요.
오케이.
그래서, 그래서 오늘 첫 번째 해보고 어땠는지 좀 피드백을 받고 이제 더 어떤 내용들이 있었으면 좋겠다, 뭐가 좀 부족하다, 뭐가 좋다, 이런 내용들을 참고해서 좀 계획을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테스트 라이드. 아, 누나 맛있어?
네.
누나 맛있어?
하나 더요.
맛있어?
나 두 개밖에 안 먹었어.
누나 얼굴색이 수박색이야, 지금.
어,
<laughs> 알고 있지?
어, 나 원래 빨개.
어, 오늘 어때? 행복하십니까? 네. 아, 어떠십니까? 너 오늘은 이거 안 하냐? 얼굴 안 가리냐? <laughs> 어? 이나 씨 어땠어, 오늘?
좋습니다. 너무.
야, 너무 영혼이 없는데?
이거 봐. 원포인트 이거 봐.
원포인트 강습. 누나, 너 녹화 버튼 안 눌렀다. 이제 눌렀다.
아, 이거 안 해.
수박, 수박 먹고 머리에 쓰고 라이딩 하는 거 찍으신다면서요?
네, 제가 수박을 다 퍼먹어 줄 테니까 그거 쓰세요.
네. 네. 어, 누나 쓴다고? 대박.
껍데기를요.
아, 누나야.
그럼 돼요.
멋있다. 누나 멋있다.
쓰세요.
그거 써가지고 라이딩 하는 거를.
쓰시면 돼요. 근데 머리가 작아가지고 좀 크겠네요.
어? 그 얼굴은 작은데 머리는 커요. <laughs> 등게 많아가지고. 음.
박프로님이 알려주신 대로 타니까 허리가 아파요.
허리 아프죠?
네.
드디어 이제 허리에 힘을 쓸 수 있게 되네요. 축하드려요.
대박.
좋은 거예요.
진짜요?
상체의 힘을 그동안 못 쓰고 있었던 건데 이제야 상체의 힘을 쓸 수 있게 된 거예요.
아. 아,
허리가 아프대.
클라이머들의, 클라이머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허리가 아픈 거예요.
허리가 아파. 허리가 아파요?
그만큼 상체의 힘을 쓰는 거예요. 그동안 상체의 힘을 못 쓰고 있었으니.
그러니까 자꾸 상체가 커지는 것 같은데.
그건 살찐 거야. <laughs> 누나, 그건 살찐 거야.